뭐야. 빨리빨리 합시다! 이분을 마지막으로 해야겠어요. 오목은 되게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너무 길어가지고 아무래도. 자, 여기다 두고 여기다 두고 여기다 두면 됐어. 여기다 두고, 그럼 여기다 두시겠죠? 그럼 여기다 둡니다. 와, 이거 쌍삼이래. 띄어져 있으면 쌍삼 아니라 할 거면서. 진짜 둘 데 없다. 너무 수비적으로 했어, 저분. 기권하고 싶다. 전 이렇게 루즈한 게임 되게 싫어해요. 서로 막 공격과 공격을 하다가 허점 발견하면 딱 치고 파고 들어가는 그런 수를 두는 게임을 하고 싶지, 이렇게 수비적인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아, 이거 봐! 이제 3인데 막으시잖아. 전 이렇게 수비적인 게임 별로 안 좋아해요. 대놓고 수를 더 볼까? 아, 또 막았어! 아! 맙소사 소름 돋네. 진짜 이러다 새로운 땅 찾아야겠네. 어? 뭐야, 알겠네? 여기다 두고 여기다 두면 이기잖아. 아, 이거 쌍삼, 여기로 쌍삼이라서 안 되는 건가? 아닌데, 여기다 두면 쌍삼 아니라서 될걸요? 3, 4로 쳐서? 역시 이겼네. 아, 드디어 이겼다. 와. 와, 징하게 오래 했다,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수비적으로 한 당신의 패배입니다. 수비만 하서는 이걸 이길 수가 없어요. 아유, 나가죠. 뭔 광고야. 네, 여러분, 이렇게 3-3을 생각하지 못해서 3승 1패로. 아, 원래 4승 할 수 있었는데. 일단 이렇게 깔끔하게 3승 1패로 좋은 성적으로 저는 일단 녹화를 종료합니다. 여러분도 출퇴근이나 막 학교 등하교 시간대 오목 두시면서 좀 좋은 시간, 머리 굴리는 시간 되세요. 빠이빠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눈꽃입니다. 네, 여러분 혹시 오목이라고 아세요? 거의 다 알겠죠? 사실상 99.99%가 알겠죠? 그 이상이 알겠죠? 제가 이번에는 모바일 게임 중에 오목을 가져왔어요. 이게 오목은 모바일 게임 말고도 다양하게 할 수 있는데, 저는 학교 다닐 때나 막 학원 같은 거 다닐 때 휴대폰으로 오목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그거 생각나서 한번 여러분들도 모바일 게임으로 오목하면서 두뇌 회전도 하고 막 그러면 좋지 않을까 해서 가져와봤어요. 이거 두 개는 오프라인이 있어요. 착수는 뭐야? 이런 식으로 두는 건데, 이러고 저 혼자 두는 모드도 있고 오프라인은. 근데 솔직히 이건 재미없거든요. 야, 니가 기권해. 야, 니가 기권해. 내가 이길 거야. 오케이, 이렇게 1승을 챙겼습니다. 온라인으로 해볼까요? 오목은 먼저 일직선으로 5개의 돌을 놓으면 이기는 간단한 게임입니다. 네, 그렇다고 하네요. 과연 제 첫 상대는 누구일까요? 전영철씨 안녕하십니까? 제가 먼저 두어도 그쪽이 먼저 두네요. 제가 백돌이고요. 9급이네? 나 10급인데? 여러분 근데 그거 아세요? 저 오목 진짜 잘 둬요. 제가 한때 오목 고수였거든요. 반에서. 자, 학교를 휩쓸고 다녔지. 잘 보세요. 이제 좀 있으면 제가 이깁니다. 좀만 더 걸리겠네요, 시간이. 아, 이걸 이렇게 수비적으로 나오시면 서운한데. 한번 낚아봐야겠다. 잘 보세요, 여러분. 정말 순식간에 이깁니다. 눈 깜빡한 사이에 이겨. 그게 오목이거든요.
아, 막아버리네. 굉장히 수비적인 분이네. 오케이, 그러나 이길 방법은 있죠. 뭐 저게 막혔다고 해서 끝은 아니니까. 이길 방법은 언제나 있습니다. 자, 이겼죠? 보이세요, 여러분? 자, 여기다 두면 저 사람은 막아야 해요. 어디로 막던 제가 이겼어요. 기권하시죠, 구급님. 전용철씨, 제가 이겼습니다. 기권하시죠? 제가 이겼습니다. 짜잔. 짜잔. 이겼죠? 이분 꿀인데? 허니용철, 뭐? 허니용철씨인데? 저보다 왠지 어른분이실 것 같은데 성함이. 근데 제가 나이 상관없이 굉장히 오목을 잘하는 편이거든요? 봐드리지 않겠습니다. 근데 어른분들은 오목 되게 잘 두시던데? 근데 제 친구 이름 중에도 전용철이라는 이름이 있거든요? 걔는 아니겠지? 난 이러고 다이아로 두는 게 참 좋더라. 여기다 뭐 여기다 이렇게 두고 여기다 막을라나? 착수. 이게 방법이 있는데 쌍삼 자리에 못 둬가지고 그 자리를 공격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근데 몇몇 게임들은 쌍삼 자리로 막을 수 있게 변경을 해놔서 모르겠네? 한번 시도해볼까? 아, 맞다. 이거 쌍삼이라 안되지. 이걸 어떻게 풀어나가야 이길까? 그냥 막 떠봐야겠다. 생각이 안 난다. 저기도 쌍삼인데.
드시죠? 뭐야, 이거 쌍삼이잖아. 이게 왜 쌍삼이 아니야? 여기다 두는 거 쌍삼이잖아. 저게 돼? 저게 왜 돼? 아, 필요한 생명을 연장해봅니다. 이건 안 되면서 이건 되네? 이것도 쌍삼인데? 이런 어이없는 경우를 봤나? 저게 어떻게 돼? 저걸 어떻게 막아? 쌍삼인데. 와, 어이없네? 오케이, 저거 되는 거 알았으면 이제 앉아요. 이런 어이없는. 전 저거 안, 쌍삼이라 배웠거든요? 룰에도 그렇게 돼 있고? 원래 거의 모든 룰이 그런데? 저게 어떻게 되냐? 아, 이렇게 바로 3 두는 거 안 좋아하는데. 여기다 두면 저기다 둘 것이고, 그럼 나는 여기다 둬야겠구만. 여기다 두고, 저기다 두고. 아, 모르겠다. 시간이 없다. 여기다 맞겠지? 어? 저기다 막네? 왜지? 이러면 골치 아픈데? 저기다 막을 줄 생각도 못했는데? 아! 여기다 두면 안 되는데. 여기다 둬야 되는데. 아, 왜 저기다 뒀을까? 일단 이거 막죠.
이것도 쌍삼이라 하겠지, 나는? 어? 쌍삼 안 뜨네? 이건 되는 건가? 이렇게 세 개랑 이렇게랑 쌍삼이 아닌가? 쌍삼이거든요, 원래 그것도? 멀리 떨어져 있을 뿐이지 그거 도저히 막을 방법이 없어서 쌍삼으로 치는데 이걸 쌍삼이라고 안 치네? 저분 살 수 있었는데 왜 삶을 포기했지? 여기다 막았으면은 제가 여길 막아야 돼서 사는 건데? 어째서? 저분 10급 됐어! 헐, 눈물. 나한테 줘서 10급 됐어. 헐, 제가 한 명을 10급으로 깎아내렸어요. 어쩜 좋아. 왜 또 멀리 떨어져 가세요? 그럼 나도 여기다 멀리 떨어져 놔야지. 드시죠. 왜 이렇게 공격적이실까 우리 용철씨. 여러분, 생각보다 제가 오목을 잘 두죠? 저도 은근 이런 게임을 잘하더라고요. 이거 말고도 잘하는 게 또 오델로였나? 오셀로였나? 그거? 여기다 두면 귀찮아지는데. 아, 여기다 막아야겠다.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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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하고 똑 하면 똑 하고. 좋았어. 이번에도 이길 것 같아요. 삘이 좋아요. 왠지 이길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여기다 두겠다는 건가? 원래 저게 쌍삼이어가지고 원래 저런 거 안 막아줘도 되는데. 아, 이거 봐! 다 쌍삼이래. 다 쌍삼 아니래. 일단 살죠. 사는 게 급하니까. 오케이, 막았어요. 막혔구만. 두고 이렇게 두면 위험하니까 일로 막아야겠다. 두시죠. 전 개천재 눈꽃이라 지지 않습니다. 두시지요. 두시지요. 여기다 하고 여기다 하면 여기다 할 거 없고 여기다 하면은 여기다 막고. 아, 근데 내가 공격할 수단이 없다. 와, 역시 계획대로. 어디다 공격해야 되지? 공격할 곳 너무 없는데 나? 다 막혀서? 하, 새로운 땅을 찾아보자. 이것도 어떤 밑밥을 까실라고 이렇게 준비를 하실까? 별거 없는데? 나도 밑밥이나 깔아놔야겠다. 뚜두두두두두두두. 웬 헬기가 지나가냐? 이 시간에? 어디다 두실런지요? 누나. 뭐야? 제가 마우스를 여기 대고 있었거든요? 아니 진짜 나 공격할 거 아예 없게 다 수비적으로 하시네 이분? 왜 이렇게 수비성이 뛰어나? 철옹성인데? 여기 맞겠지. 그럼 또 난 둘 데가 없겠지. 여기 맞겠지. 그럼 난 또 여길 두겠지. 여기다 둬도 되겠네?
어? 할만한데?